민선7기 지방자치시대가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자치분권 실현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추진해야 하는 막중한 책무가 지방의회에 주어져 있습니다. 융복합 미디어를 선도하고 있는 광주매일TV가 민선 8대 장성군의회 전반기를 꾸려나갈 차상현 의장으로부터 군의회 운영 방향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의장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여러모로 부족한 저를 의장으로 선출해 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방자치와 지방분권에 대한 관심이 높은 시기에 제8대 전반기 의장으로서 영광스러운 자리에 섰지만 기쁨에 앞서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 앞으로의 임기 동안 대의기관인 장성군의회 의장으로서 지역과 국민을 위해 성실히 의장직을 수행할 것을 약속드리며 제8대 의회의 의정 방향을 그동안 선배 의원들께서 일구어 놓은 지방자치 토대에 의해서 국민 행복을 최우선의 가치로 두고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의장님, 삼선 의원으로서 의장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신데요. 장성군의회를 이제 앞으로 이끌어 나갈 때 기본 원칙과 계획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군 의원에 처음 출마할 때부터 모든 의정활동의 중심은 국민이라는 철학을 가져왔습니다. 그 생각은 지금까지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방의원으로서 일관되게 현장 속 민생정치, 생활 속 의정활동을 지향해 왔습니다. 언제든 민생 현장에서 각계각층과 폭넓게 소통하면서 민의를 대변하려 했고, 소외계층과 사회적 약자의 목소리를 더 크게 듣고 민원을 해결해온 점에 큰 보람과 자긍심을 느낍니다. 제8대 의회는 이러한 기조에 의해서 다음과 같은 사항에 역점을 두고 의정을 이끌어가고자 합니다.
첫째, 견제와 협치의 상생의회를 구현하겠습니다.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변함없이 바르게 수행하는 가운데 집행부와 상생협력 관계의 틀 속에서 국민의 복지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한 일에 함께 대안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주민생활과 현장 중심의 민생의회를 지향하겠습니다. 생업 현장, 민원 현장, 숙원사업 현장 등을 직접 찾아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어르신과 사회적 약자를 위한 의정활동에도 배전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셋째, 국민에게 비전과 희망을 주는 정책의회를 선도하겠습니다. 그동안 수렴한 민의와 의정 경험을 바탕으로 주민생활과 지역 현안에 대한 현실성 있는 입법 정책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네, 의장님, 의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집행부인 군 행정에 대한 견제와 감시, 대안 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성군 행정과의 관계 설정과 앞으로 방향 어떻습니까?
예, 5만 국민의 기대와 희망 속에 민선 7기와 제8대 의회가 나란히 출범을 했습니다. 집행부와 의회는 지역 발전과 국민 복리 증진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행부와 의회의 소통이 활발할수록 또 함께 협력할수록 국민 행복과 지역의 밝은 미래는 더욱 가까워질 것으로 믿습니다. 국민들이 제8대 의회에 거는 가장 큰 기대 역시 장성군의 공공이익과 발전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 상생과 화합으로 함께 가는 모습일 것입니다. 따라서 의회 본연의 역할을 다 하면서 지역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한 일에 머리를 맞대고 위기에 처한 농업을 비롯해 지역 경제와 문화복지, 교육 분야가 고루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대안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뛰는 것은 의회와 의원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 장성군의 미래 신성장 동력과 그 육성 방안 어떻습니까?
예, 장성군은 전국 최대의 편백숲 그리고 축령산 등 산림자원이 풍부한 힐링의 고장입니다.
이러한 지역 이미지에 걸맞게 우리 군은 오랫동안 국립심혈관센터 유치 건립을 추진해 왔습니다. 다행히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에 선정이 돼 실질적인 추진이 가시화되고 있는데 본센터를 우리 군에 최종적으로 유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심장 뇌혈관 질환은 우리나라에서 암에 이어 사망 확률이 가장 높은 질병으로 전국 11개 권역별 심뇌혈관 질환센터의 컨트롤타워 역할과 심뇌혈관 질환의 국가적 통합관리의 필요성이 오래전부터 대두해 왔습니다. 장성은 사통팔달의 교통은 물론 광주 연구개발특구의 우수 연구 역량 확보, 축령산과 연계한 재활치료 요양 인프라 등에서 이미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집행부와 긴밀한 협력 속에 본센터 건립에 관심이 많은 이낙연 총리와 이개호 국회의원을 비롯한 지역 출신 인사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관계 부처에 우리 군 유치의 타당성을 지속적으로 설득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집행부와 역정적으로 추진하는 LOCT 프로젝트와 KTX 장성역 정차 등 중요한 지역 현안에 대해서도 집행부와 함께 협력하고 대안을 마련해서 긍정적이고 가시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장님, 올해는 지방분권과 지방자치 발전에 대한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지방자치 발전을 위한 복안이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죠.
지방자치와 지방분권이 성공하려면 지방의회 역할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균형 발전과 분권이 안정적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의회 차원의 역량과 전문성을 갖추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에 각종 연수와 선진지 비교 견학 등을 활용해 꾸준히 배우고 공부하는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성숙한 대의민주주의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모든 현안은 동료 의원들의 뜻을 존중하는 민주적 의사결정 시스템을 갖추겠습니다. 이와 함께 의원 스스로의 자정 노력으로 청렴하고 품격 있는 의회가 되도록 하고 현재 추진 중인 의회 신청사 건립을 순조롭게 마무리해서 의회의 위상과 주체성을 높이겠습니다. 제8대 장성군 의회는 다선 의원과 초선 의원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느낌이 좋습니다. 다선 의원의 관록과 풍부한 의정 경험, 그리고 초선 의원의 국민과 지역을 향한 열정이 좋은 상호작용을 하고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의원 개별적으로는 모든 능력이 출중하신 분들이고 지역사회에서 존경과 신뢰를 받는 분들입니다. 따라서 의장으로서 우리 의회가 신구의 조화 속에 화합과 소통으로 지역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한 본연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마지막으로 장성 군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그러죠. 예, 삼선 의원이 되기까지 그리고 지금의 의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국민 여러분의 사랑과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국민 여러분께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의 기대감 속에 많은 여망 속에 제8대 의회가 힘찬 개운을 맞았습니다. 이제 첫 발을 내딛는 제8대 의회가 국민으로 부여받은 책임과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우리 지역이 발전하려면 사람의 마음을 합치는 일, 즉 국민들 간의 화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의장으로서 지방선거로 인한 국민들 간의 갈등 해소는 물론 지역민들의 화합을 이끌어내는 마중물이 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 대통합을 이끌고 사람 중심의 의정활동을 통해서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5만 장성 국민들께서도 대승적인 차원에서 그동안 지방선거로 인한 갈등과 반목을 치유하고 화합과 포용으로 통합의 장성을 이루가는 데 많은 관심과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장성군의회 전반기 의정을 꾸려나갈 차상현 의장으로부터 군의회 운영 방향과 지역발전 방안을 들어봤습니다. 광주매일TV는 계속해서 광주전남 지방의 의장과 인터뷰를 통해 자치분권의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